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왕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GTA 산안드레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주 재미있게 GTA를 즐기고 있는 게 잠들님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좀 렉이 걸립니다. 오, 따속! 처음에는 좀 렉이 걸려가지고. 오, 복근 장난 아니죠? 나 어디 가냐? 야! 나 어디 가냐? 따속. 따속, 어디? 나를. 내 오토바이 어디 갔냐? 야, 누가 내 오토바이 훔쳐갔어? 제가 좀 즐겨했거든요, 제 오토바이를. 내 오토바이, 흐흐, 내 오토바이 누가 훔쳐갔어. 그러면 차를, 삥, 멈춰라, 이것다! 멈춰, 멈춰, 삐삐! 네 차 좋냐? 내 놈의 차 썩었어. 가라. 요 차 탈 거야, 요 차, 요 차. 안녕. 이 차 나 좀 탈게. 비켜, 따소가. 누구냐? 따속. 어디 내 차에. 내 차 망가졌잖아, 따속들. 집에 다시 갈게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가죠. 하하! 차 얻자마자 바로 망가져야지. 오호! 빡! 이 차를 내가 이제부터 쓰겠다. 따석. 렉이 걸려요. 엄청난 클라스. 빨리빨리 가! 핫! 핫, 전봇대. 빨리 가. 잠깐 좀 렉이 걸리는데, 이 렉이 좀 있으면 풀려요. 아, 나 어디가? 아. 그 오토바이 내 거. 너희들 못 가, 못 가. 오토바이 내 거. 삐. 따석들. 내 오토바이. 내 오토바이인데. 닮은 건가? 기분 탓인가? 핫.
가볼까요? 아, 길거리에서 누가 옷을 벗고 스케이트를 타지? 미치광인가? 미치광이군. 와호! 내 거야, 따소가. 미안하지 마. 여기서 비켜줘야 되겠어. 오호! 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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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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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오호! 아, 갇혔다. 내려, 내려. 네, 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뻥. 오호, 판타스 베베. 오호, 찾았다. 나만 살면 되지. 너무 나쁜가? 나만 살면 돼. 오이씨. 뭐냐? 불꽃 죽지 않아? 와우, 퍼펙트. 멋있어, 멋있어. 멋있네, 멋있어. 가자. 걸어서 가자. 운동되고 좋지. 운동되고 좋지. 요즘에 너무 운동을 안 했다. 운동을 안 했으니, 핫따사! 잘못해서 안 했어. 운동 안 했으면 운동 좀 해볼까? 따따따따따. 렉이 풀리면 하겠지? Come on 펀치. 야, 뱃살 나온 주제 어디서 따사. 따사. 헛, 펴고, 싸움 잘하는데, 은근? 헛, 따, 헛. 경찰 뜨든지 말든지. 야, 도망쳐, 야, 도망쳐, 야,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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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야, 도망쳐, 멍청아! 멍청아! 아, 렉이 너무 걸려대! 야씨. 오, 열받네, 렉 때문에. 빨리 탈출해! 제가 그래, 분명히 탈출하라 말했는데, 그런데. 경찰 붙잡혔네. 아니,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건가? 이제 렉 안 걸릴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저기가 스웨덴인가? 미국인가? 오케이, 가자. 마스. 야, 내놔. 어이, 차 좀 빌리려고요. 차 좀 빌릴게요. 너무 까칠한 것 같은데. 차 좀 빌리러 왔습니다. 싹. 이렇게. 이렇게. 차로 가볼까? 이 차 왜 이렇게 더러워? 이 차를 타지. 난 이 차를 탈 거다. 거기, 야, 아무도 없는데 차 주인이? 내가 가줘야지. 가자. 가자, 가자. 안녕. 사람을 죽이는 게 제맛이야, GTA는. 너무했나? 어디 그 커브를 하시나? 역주행 따서. 이거 음악 다른 걸로 바꿀래. 음악이 마음에 안 드네요. 차를 이딴 걸 쓰시나? 아, 나. 내 집에 빨리 가서 옷을 입어야겠어. 이 옷은 마음에 안 들어. 핫! 죽여, 죽여! 죽여. 죽이고. 아, 이제 좀 렉이 풀렸네. 빠사! 아, 뚜시! 나이스. 빠사!
자, 한번 가보죠. 이게 지금 맛보기로 하는 거니까 목표는 빨리 CGV에 가야 돼요. 빨리 가보죠. 아, 잘못 들은 것 같아, 길을. 뭐 잘못 들어도 나는 길에 갈 수 있지만. 엄청 스피드! 스피드가 생명이다! 핫! 나의 엄청난 A급 운전 실력. 핫! 운전 실력. 오늘의 목표! CGV 집까지 가라. 오늘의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운동을 합니다. 오늘의 목표, 운동을 할 겁니다. 13분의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 이렇게 안 움직이냐? 오늘의 목표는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운동을 하러 들어가 볼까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체크. 에이, 남자가 째째하게 300kg 갖고 되겠니? 자, 운동. 복근 쩔어, 남. 야, 300kg 아주 거뜬히 드는데? 누르다 보면 돼. 힘 엄청 세. 오호, 힘 엄청 세. 히히, 힘들었나봐. 가자. 그 다음에 이거. 90kg. 90kg. 그냥 이거 해.
그거 보니 쟤네 권투하네. 나도 권원, one, two, one, two, 권투. 권투 미스. 얘 죽여야지. 복서 주제. 어디, 까불? 따서. 너무했다. 모서리 갔다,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지금의 공략해 쟤네들 죽이는 거야. 쟤네들을 죽여야겠어. 일단 너부터 죽이고. 따사. 너무했네. 재밌다. 네, 여러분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뿅!